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부처님은 천사백삼십 년 지진에 의해 넘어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천칠 년 발견 당시 부처님 얼굴이 땅에서 불과 오 센티미터 떨어진 채 온전히 남아있어 오 센티미터의 가피라는 찬탄이 이어졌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이 취임한 후 열암곡 마애부처님 바로 모시기 불사를 선언했는데요. 올해 마애부처님 입불 모의 실험이 진행됩니다. 남동우 기자입니다.
올해 경주 남산 열암곡 마애부처님 입불 모의 실험을 해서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면 바로 세우는 불사가 본격적으로 거행됩니다. 최응천 국가유산청장은 어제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에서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을 예방해서 열암곡 마애부처님 바로 모시기 계획을 보고했습니다.
아마 일월부터 팔월까지 구조물 제작하면서 모의 실험을 통해서 올리는 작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게 가능해지면 그걸 그대로 이제 심의를 통해서 시월 달에 아마 그 올리는 심의를 하고 올해 안에는 뭔가 거시적인 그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올해가 아주 굉장히 중요한 한 해입니다.
최응천 청장에 따르면 오는 팔월까지 열암곡 마애불 입불 모의 실험을 하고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면 시월부터 바로 세우는 작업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다만 입불 모의 실험에 필요한 돌을 구하는 게 어려운 상황. 열암곡 마애불의 규격과 중량이 비슷한 돌을 찾는 게 쉽지 않다는 겁니다. 바로 세운 뒤에도 마애불이 넘어지지 않도록 지탱할 보강 작업을 하는 것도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올리고 세우는 거는 기술적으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하는데 이걸 네. 지탱하는 게 문제래요. 더 이상 굴러 혹시라도 슬라이딩 되지 않도록 그걸 보강하라고 할 때 이게 과연 그게 얼마나 버틸 수 있을까라는 그거에 대해서 조금 고민들을 하는 것 같아요.
최응천 청장은 현장에서 어떠한 일이 발생할지 예측할 수는 없지만 원형을 찾는 것이 국가유산청 본연의 임무 중 하나라며 안전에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총무원장 진우 스님은 한 건설회사에서 입불 가능성을 검토한 결과 바로 세우는 작업이 크게 어렵지 않다는 보고를 받은 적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만약 안전성에 문제가 있으면 현재 그대로 둔 상태에서 불자들이 참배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것도 하나의 방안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좀 우려가 되고 좀 위험성이 있다 그러면 그냥 그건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이렇게 그것도 충분히 가능하거든.
네. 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시작한 열암곡 마애불 바로 모시기 천일기도가 이 주년을 앞둔 가운데 올해 내 가시적인 성과로 나타날지 주목됩니다. BTN 뉴스 남동우입니다.